여러분 안녕하세요.
라이브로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셋, 투비에레이스 안녕하십니까.
To be 안녕하십니까.
와우.
근데 조금만 옆으로 갈 수 있을까요?
네, 죄송해요.
너무 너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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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 미안해 형이 아빠 자리래.
병호 씨 저랑 자리 바꿀래요?
아니 이게 댓글 때문에.
아, 그러니까 자리 바꿔도 돼요.
아니면 이거를 좀 이렇게 옮겨드릴게요.
바꿔도 돼요, 바꿔도 돼요.
그리고 형이랑 나랑 하나 보자 이렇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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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댓글 창 때문에.
근데 내가 아까 저기 내가 의자 앉는다고 했어 안 했어?
아, 아 댓글 창 때문에.
내가 의자 앉는다고 했어 안 했어?
아, 형 근데 어차피 이게 안 될 것 같아요. 댓글 창 때문에 사이드에 가는 게.
아 이건 이건 상관없어.
아 내가 여, 내가 여기 앉을게. 여기에.
여기에요?
어때? 어.
어,
좀 아 잘려요 잘려.
어, 잘릴 것 같아, 잘릴 것 같아.
아 이, 이게 있어가지고 이게 없으면 상관없는데.
아 야, 일단 그냥 서로 아니야 서로 좀 그냥 어.
지금 좋아.
붙어 앉아 낀 앉아.
아, 지금 우리가 낑겨 앉자. 우리 우리 낑겨 앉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잖아.
네. 늘 낑겨왔죠.
우리 어, 우리 오 년 오 년째 지금 서로 부대 끼고 있는데 뭐 괜찮아.
예, 예.
지겨워.
<laughs> 귀여워. 자, 동훈이 형은 뭔가 뭐 있어요? 기대해줬으면 좋겠는 부분?
아 이, 이 시리얼이 자꾸 잇몸에.
껴가지고 아 봐봐요. 제가 확인해드릴게요.
형 죄송한데 <laughs> 요거는 그 화면 밖에서 잠깐 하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괜찮아. 손으로 가렸으니까 괜찮아.
아 예.
네, 아 참 이게 벌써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가지고 벌써 이제 콜라보레이션이 두 번째라고 하니까 두 번째죠.
어, 벌써 두 번째인가요?
이거 혹시 귀를 좀 내리, 내려도 괜찮을까요?
네. 왜요? 아니 이거 포인트인데? 아, 이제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.
괜찮으시겠어요?
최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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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선. 아, 그 너무 이렇게 자꾸 포커싱 주지 마세요.
머리를 그렇게 귀 뒤로 넘겨도 괜찮으시겠어요?
아니 자연스럽게 잘 묻어가고 있는데 왜 자꾸 포커싱을 나한테 줘가지고. 아, 이거 볼 거 아니야 팬들.
머리를 머리를 그렇게 귀 뒤로 넘겨도 괜찮으시겠어요?
아니.
아니라 여기 화면이 너무 달덩이처럼 나와.
아, 아니 가만히 있었잖아요. 아주 열심히 했잖아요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 열심히 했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방송.
이걸 좀 만져줘도 될까? 그냥
형 여기를 형 이렇게 하는 게 어때?
야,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 내가 너한테 이런 소리 듣는 거 기분이 좋아.
살짝 뒤로 넘기자.
티저에 나왔던 부분만 살짝 불러주죠. 티저에 나왔던 부분이 Somewhere just you and I can relax as long as you
어, 동훈이 형이 메인으로 가고. 자, 시, 시, 시작.
Somewhere just
<laughs>
네, 아직 기, 기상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럴 수 있어요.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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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Somewhere just you and I can relax as long as you're down down. 무대는 사실 어 모르겠어요. 저희가 사실 사실 지금 무대 계획은 어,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없는데.
우리 사비 춤춰주자. 셋, 넷.
아 노래 없이?
응. 하나, 둘, 셋.
시, 시, 시작. 따, 시, 시, 시작.
아, <laughs> 진짜 안 맞네.
아, 아 잠깐만.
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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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야,
아니 아니 폭주하지 마, 폭주하지 마, 폭주하지 마. 이 형 폭주를 막아라.
아
이 형이 폭주를 막아라.
미안한데 니네 어깨가 너무 넓은 거 아니냐?
와 진짜 내가 방금까지 낑겨서 여기까지 갔는데 한 번 오니까 바로.
아, 아니 아니 나도 춤추고 싶었어.
아니야 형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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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렇게.
아 오케이 오케이. 아 그럼 형, 아
아니 아니 이거 하는데
알았어, 너
나 솔로 타임.
그냥 진짜 리얼 어깨 추고 싶어.
아 솔로 타임 솔로 타임.
솔로 타임 해. 솔로 타임.
시, 시, 시작.
머리 안 넘기고 하면 안 돼.
아 자꾸 머리에 포커싱 하지 말라니까.
형, 형,
아 팬들 팬들도 지금 안
아니요, 아 형.
아니, 야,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형, 형.
아니 어?
말은 여기서 먼저 했고 내가 머리를 만져주고 왜 자꾸 나한테 아니 자꾸 머리 얘기 말라 왜 자꾸 그러는 거야?
아, 아, 내 머리 만지지 마. 아.
As long as you're down, down.